안녕하십니까? 파워디렉터16 기초배우기 제3강 자르기, 붙이기, 자막 넣기를 학습하는 시간입니다. 시간 절약을 위해 타임라인에 사진과 비디오 클립을 배치해 놓았습니다. 두 번째 위치한 클립을 제거하고자 합니다. 제거하고자 하는 클립에 마우스를 클릭하면 시간 표시 막대가 이동되고 위치가 표시됩니다. 제거할 사진이 활성화되면 키보드 Delete 키를 누릅니다. 세 가지 도움말이 보이는데요. 맨 윗줄의 간격 제거 및 만들기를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선택된 클립이 사라지고 간격이 만들어졌습니다. 대체될 클립을 넣지 않으면 영상이 까맣게 나오겠지요. 키보드 Ctrl Z키를 눌러 되돌립니다. 다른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제거하려는 클립에 마우스를 위치하고 Delete 키를 누릅니다. 두 번째 줄의 간격 제거 및 채우기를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클립이 제거되면서 두 클립 간의 간격이 채워져서 클립이 연결되었습니다. 비디오 클립의 뒷부분을 잘라내고자 합니다. 자르고자 하는 위치에 마우스로 클릭하면 역시 클립이 활성화되고 시간 표시 막대가 나타납니다. 키보드 Ctrl T키를 누릅니다. 분할할 클립이 활성화되면 Delete 키를 눌러 제거합니다. 끝 부분인지라 간격 유지 여부를 묻지 않고 바로 제거됩니다. 이번에는 비디오 클립의 두 곳을 분할하고 끌어다 붙여보겠습니다. 분할할 첫 번째 위치에 마우스로 클릭하고 키보드의 Ctrl T를 누릅니다. 이어서 분할 구간 두 번째 위치에 마우스를 옮기고 Ctrl T를 누릅니다. 그리고 Delete 키를 누른 후 간격 제거 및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클립이 제거되고 간격이 발생했습니다. 뒤에 위치한 클립을 이렇게 마우스를 끌어서 붙일 수 있습니다. 앞 화면으로 되돌리겠습니다. 제거할 클립에 마우스를 위치하고 Delete 키를 눌러 간격 제거 및 채우기를 선택 클릭합니다. 간격 없이 붙이기가 됩니다. 영상과 음악의 길이를 맞추기 위해 영상의 끝부분에 마우스를 위치하고 키보드의 Ctrl T키를 누르고 Delete 키를 눌러서 영상과 음악이 함께 끝나도록 종료 시간을 같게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재생해 보면 다음으로 간단한 자막 넣기를 학습합니다. 제2강에서 학습한 룸 메뉴 맨 아래 자막룸을 클릭하거나 단축키 F11을 누르셔도 됩니다. 자막 작성을 위한 창이 열립니다. 첫 번째, 자막 넣기. 자막 추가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텍스트 입력창이 열리면 자막 텍스트란을 더블 클릭하여 자막을 삽입합니다. 파워디렉터16 기초라고 적었습니다. 미리 보기 창에 입력한 글자가 보입니다. 이어서 자막을 넣어 보겠습니다. 넣고자 하는 위치의 타임라인에 마우스를 대고 클릭, 자막 추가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두 번째 자막을 입력합니다. 두 번째, 삭제. 이미 작성한 글을 삭제할 경우에는 삭제하고자 하는 텍스트 위치에 마우스를 클릭하여 자막을 선택한 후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하면 제거됩니다. 세 번째, 자막 위치 변경. 해당 자막을 선택하고 방향 표시 버튼을 클릭하여 위치 변경이 가능합니다. X위치 조절기를 마우스를 클릭하고 끌어서 글자를 좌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Y 위치 조절기를 마우스를 클릭하고 끌어서 글자를 위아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텍스트 형식 변경. T 버튼을 클릭해서 속성을 조정합니다. 글꼴, 스타일, 크기, 텍스트, 색상 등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속성 변경이 완료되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제4강에서는 전환룸과 효과룸에 대하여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